그림과 같이 함수 y는 x제곱 빼기 9에다가 절대값을 씌운 그래프가 다음과 같죠. 자, 그런데 그것이 직선 y는 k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날 때 네 점의 x좌표를 각각 a1, a2, a3, a4라 하자. 그런데 이 네 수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라. 등차 수열이 된다는 얘기는 요 간격이 일정하다는 얘기야. 그쵸? 간격이 일정한데 지금 요거하고 요거하고 간격이 좀 대칭이니까 요거랑 요거랑 똑같죠. 요거랑 요거랑. 그럼 여기 좌표를 알파라고 합시다. 알파. 그러면 여기가 두 칸인데 그럼 여기도 두 칸입니다. 이거 두 개랑 이거 두 개랑 똑같아. 그럼 요 간격은 2알파가 되잖아요. 그쵸? 그럼 여기가 지금 x좌표가 0이고 여긴 알파였다면 여긴 2알파를 플러스 한다면 좌표는 3알파가 되겠지. 그치? 그래서 알파를 넣었을 때 이 함수값하고 3알파를 넣었을 때 이 함수값이 k로 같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k를 구해보자 라는 얘기죠. 그럼 알파를 넣었다면 여기다가 이 함수에다가 알파를 넣으면 알파 제곱 빼기 9가 될 것이고 그게 절대값이고요. 그 다음에 3알파를 넣는다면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3알파를 넣으면 되겠죠. 3알파 전체 제곱 빼기 9. 자, 이것이 높이가 같으면서 이 값이 k가 된 거야. 그럼 우리가 알파를 구하면 k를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지금 요걸 뒤집어 올린 거니까 요걸 절대값을 풀면 이 안에 원래는 이 안에는 음수였단 말이지, 그치? 음수였기 때문에 이게 접어 올린 거니까 요거를 빠져나올 때 마이너스 붙어서 나옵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9 이렇게 빠져나올 것이고, 얘는 3알파를 넣었을 때 그냥 자체가 양수였기 때문에 그대로 나옵니다. 그래서 9알파 제곱 마이너스 9 이렇게 그대로 나와서, 자, 이것이 같다고 놓고 풀면 어떻게 10알파 제곱은 18이 돼서 우리가 알파 제곱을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알파 제곱은 10분의 18, 5분의 9가 되고요. 자, 알파 제곱을 여기다 대입을 하면 k 값이 나오잖아요. 그죠? 절대값 5분의 9 알파 제곱 마이너스 9의 절대값, 이것이 k가 된다. 근데 안에가 음수니까 이건 9 빼기 5분의 9라고 볼 수 있죠. 그러면 5분의 5, 9, 45 마이너스 9 해서 자, 5분의 36이 이 값이 k가 된다. 자, 답은 5분의 36, 3번이 되겠네요.